우리는 앞을 볼 수 없습니다. 만약에 우리가 볼 수 있다면 춤을 추고 싶습니다. 화장을 하고 싶습니다. 여행을 가서 사진을 찍기도 하고 멋진 곳에 앉아 책을 읽고 싶습니다. 엄마를 보고 싶습니다. 내 남편의 흰머리를 뽑아주고 내 아이의 손톱을 깎아주고 싶습니다. 홀로 운전을 하고 바다의 수평선을 보고 싶습니다. 무지개를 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. 보이지 않아도.